안녕하세요. 이우아여사예요. 저는 매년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가족들과 함께 홈파티를 하는데요. 근데 트리며 장식이며 크리스마스 시즌이 끝나면 항상 창고나 팬트리에 묵혀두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우아여사가 추천하는 두고두고 사용하는 크리스마스 홈파티 꿀템 5가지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트리 스탠드 냄비 받침. 초록색의 식상한 트리는 이제 그만! 세워두기만 해도 감성적인 스탠드형 냄비 받침대. 자동 폴딩 구조로 손으로 잡기도 편하고 보관할 때는 스탠드에 꽂아서 보관하면 되니까 실용성 면에서도 너무 좋아요. 컬러는 총 2가지로 풍성한 잎을 선호하면 4개 세트, 내추럴한 잎을 선호하면 3개 세트로
이벤트 구간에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미니어처 털모자를 드린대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 테이블보. 뭔가 허전한데 생각이 들 땐 짠! 순식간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죠? 컬러는 따뜻한 분위기의 레드 체크, 빈티지한 느낌의 그린 체크. 이 테이블보 하나면 순식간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변신한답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피치 기모 재질로 크리스마스 연말 홈파티가 끝나면 세탁해서 담요로 사용하면 good!
아, 너무 따뜻하다.
세 번째, LED glass candle.
아, 너무 예뻐.
투명한 유리 소재에 입힌 영롱한 색감이 고급진 LED glass candle은 어느 장소에서나 안전한 불멍을 할 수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 두 가지 색상으로 스테디한 샴페인 골드 컬러와 꿈같은 오로라 컬러, 이렇게 한 개만 놓아도 예쁘지만 여러 사이즈의 LED 캔들을 사용해서 높이 차이를 줘서 배치하면 전문가가 스타일링한 것 같죠? 크리스마스 홈파티 후에는 식탁 위에 두고 사용하면 매일매일 낭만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준답니다. 네 번째, 오데트 시리즈. 저는 요리를 못해요. 요리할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 맛있는 음식 포장해서 이 오데트 시리즈 접시 담기만 하면 바로 미슐랭급 레스토랑이 되는 마법이! 머그잔부터 플레이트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가벼운 홈파티부터 화려한 디너까지 원하는 대로 플레이팅을 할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 대형 플레이팅 시리즈. 저는 손이 커서 큰 접시가 필요해요. 이번 크리스마스 연말 홈파티에는 손님들이 많이 오기로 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골드 플레이팅 시리즈. 화려한 디자인뿐 아니라 실용성도 잡은 대형 플레이팅 접시 시리즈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기존에 갖고 있는 접시와 플레이팅할 때 포인트 두기 딱 좋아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여러 명이 먹을 음식을 담기에도 충분하고 강화 유리로 뜨거운 음식도 걱정 없어요. 지금까지 이우아여사가 추천하는 두고두고 사용하는 크리스마스 꿀템 5가지 소개해드렸는데 어땠나요? 다음에도 더 좋은 꿀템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우아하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